카미디어 박혜성 기자. 한국타이어의 타이어 중심 자동차 토탈 서비스 전문점 티스테이션이 프로야구단 두산베어스와 광고 프로모션 계약을 체결했다. 이에 따라 두산베어스는 이천십팔 시즌 동안 유니폼에 티스테이션 광고를 부착한다. 티스테이션의 이번 스포츠 마케팅은 주요 타겟층 고객에게 인기가 높은 프로야구를 활용해 브랜드 노출을 늘리기 위해 기획됐다. 또한 최근 삼 년간 두 번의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으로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있는 두산베어스와의 스폰서십을 통해 국내 일 위 타이어 프랜차이즈 전문점으로의 브랜드 위상을 공고히 한다는 계획이다. 이번 스폰서십을 통해 이천십팔 시즌 동안 두산베어스 유니폼 상단에 티스테이션 광고가 부착된다. 한편 전국 오백십여 개 매장을 보유한 티스테이션은 최고의 장비와 전문 인력으로 고객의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위한 타이어 중심의 자동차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스마트케어 서비스는 티스테이션이 제공하는 원스톱 차량 관리 서비스다. 숙련된 타이어 전문가로부터 삼 디 휠 alignment, 십 대 안전 무상점검, 책임 실명제 등 다양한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하며 안전한 차량 관리를 돕고 있다. 코밋 앳 carmedia 점 co 케이알 copyright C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컴디어 코케이알 카미디어 박혜성 기자. 한국타이어의 타이어 중심 자동차 토탈 서비스 전문점 티스테이션이 프로야구단 두산베어스와 광고 프로모션 계약을 체결했다. 이에 따라 두산베어스는 이천십팔 시즌 동안 유니폼에 티스테이션 광고를 부착한다. 또한 최근 삼 년간 두 번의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으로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있는 두산베어스와의 스폰서십을 통해 국내 일 위 타이어 프랜차이즈 전문점으로의 브랜드 위상을 공고히 한다는 계획이다.
이번 스폰서십을 통해 이천십팔 시즌 동안 두산 베어스 유니폼 상단에 티스테이션 광고가 부착된다. 두산 베어스 홈구장에도 다양한 티스테이션 브랜드가 노출된다. 한국타이어는 이를 통해 티스테이션 브랜드 노출 효과와 함께 고객과의 유대감 형성을 기대하고 있다. 한편 전국 오백십여 개 매장을 보유한 티스테이션은 최고의 장비와 전문 인력으로 고객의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위한 타이어 중심의 자동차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숙련된 타이어 전문가로부터 삼 디 휠 alignment, 십 대 안전 무상점검, 책임 실명제 등 다양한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하며 안전한 차량 관리를 돕고 있다. 코밋 앳 carmedia 점 co 케이알 copyright 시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카미디어 코케이알 파티디 screen width window.